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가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라는 제목으로 예, 굉장히 좀 어려운 말씀입니다. 예, 잘 따라오시고 또 같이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고린도전서가 고린도전서가 처음 쓰여진 편지가 아닙니다. 학자들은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에, 네 번에 걸쳐서 편지를 보냈지 않았겠느냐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여기 구 절 말씀에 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편지를 미리 보냈고 지금 고린도전서는 두 번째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편지를 찾을 수 있나요? 라고 묻는다면 예, 뭐 어딘가는 있겠지요. 예, 그리고 또 발견된다 할지라도 성경에는 또 들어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 육십육 권에 들어왔다는 것은 각 복음서마다 성경마다 뭘 강조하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고 높이고 있고 암시하고 있어서 그런 성경들이 다 들어와서 하나가 돼서 통일되게 하고 누구를 드러내느냐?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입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어느 것은 빼고 어느 것은 빼지 말아야 될 것. 이건 물론 우리 사람이 이렇게 정했지만은 하나님의 역사로 정해졌다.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정해지고 성경이 완성된 것은 이 모든 성경이 중심이 어디로 가느냐? 예수님의 십자가로 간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경의 완성은 십자가에 있다.
성경의 완성은 십자가에 있다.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은 뭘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느냐? 예수님과 그 십자가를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 고린도 교회 편지를 적어도 네 통으로 보냈다고 한다면 왜 첫째하고 세 번째 편지는 안 보이느냐? 들어와야 되는, 발견됐을 때 들어와야 되느냐 안 들어와야 되느냐, 그런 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모든 성경은 예수님께로 향하면 되고 그 십자가로 완성되었기 때문에 성경은 뭘로 완성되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 완성된 십자가 성경 안에서는 더하거나 덧붙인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는 시각에 있어서 너희에게 쓴 편지에, 지난번에 쓴 편지에 무슨 내용이 있었느냐? 음행하는 자들을 마지 말라, 사귀지 말라라고 했더니, 예, 내가 사귀지 말라고 말했더니 진짜 안 사귀는 줄 알았더냐? 라고 누가 한 말 있었죠. 예, 그런 것처럼 사귀지 말라라는 말을 마치 행동으로 보여주는 모습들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내가 행동으로 하라는 말이 아니다. 사귀지 말라. 누가 들어도 이 말씀은 행동으로 듣습니까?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라는 말입니까? 생각하라는 말이 아니죠. 행동하라는 말이죠. 사귀지 말라. 그러면 야, 너 우리 자녀들에게 말합니다. 저 친구는 절대 마지 말라. 예, 저 친구는 나쁜 놈이고 악한 놈이고 너와는 도무지 예, 친구 되면 안 되니까 예, 보통 예, 부모가 딱 막아버리죠. 행동하지 말라고 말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사귀지 말라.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실제 행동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실제 행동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요. 네, 지팡이가 안 보이네. 사랑이가 어디 갖다 놨나요? 네. 그래서 <laughs> 사귀지 말라, 사귀지 말라 이 말은 그러면 그 앞에 단서를 봐야 됩니다. 단서가 뭡니까? 음행하는 자들을 마지 말라, 사귀지 말라 그랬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말을 다시 설명을 합니다. 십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십 절 예, 뭐라고 말합니까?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그 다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도무지
도무지, 앞에 하나가 단어가 더 있습니다. 뭐라고요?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고 딱 끝내야 되는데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럼 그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귀라는 거예요? 사귀지 말라는 거예요?
사귀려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아니, 이게 사귀라는 말이에요? 사귀지 말란 말이에요? 공장로님 어떻게 해야 돼요, 이때는?
그 말도 애매하고 저 말도 애매하고.
어? 장로님이니까 판단을 해 주셔야지. 예, 송 장로님 어떻게 할까요? 사귀지 말라 해놓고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아니지.
장로님 사귀어요, 사귀지 말아요? 이 나쁜, 이 나쁜 사람들하고.
사귀지 마요.
예?
사귀지 말아야 돼.
사귀지 말아야 될 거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싶습니까? 예, 그렇다고 봅시다. 그러면 예, 장로님은 중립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게 <laughs> 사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 고민이 되지요. 도무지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행동을 말하는 거냐. 예, 조덕현 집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사귀어야 돼요? 사귀지 말아야 돼요? 이런 사람. 예? 예? 사, 예?
너희가 알아서 해라 그냥.
너희가 알아서 해. 야, 이거 아주 수준 높은 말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십일 절 한번 더 가볼까요? 그런데 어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첫 번째 편지, 지금은 두 번째 편지입니다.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또 이야기합니다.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마지도 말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사귀지도 말고 그런 먹지도 말라.
그러면 사귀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안 사귀어야
아까는 도무지 사귀지 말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또 뭐라고 해요?
아니다. 삼 절에서 그냥 사귀지 말라고
예, 윤설아, 회사 생활하면 진짜 나쁜 사람 있잖아. 그 사람에게 잘해줘야 돼요. 나도 같이 치받아, 치받, 치받아 같이 싸워야 돼요.
같이 싸워야 돼요.
싸워야 돼요. 성경은 도무지 싸우지 말라라고 말했는데 전혀 용납이 안 돼. 예, 많이 싸웠어? 아, 싸우고 싶구나. <laughs> 도무지 이 성경이 아까는 사귀지 말라 해놓고 이번에는 뭐라고 말했어요? 도무지 사귀지 말라라고 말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해요.
아니다.
또 여기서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사귀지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먹지도 상대하지도 말라.
예, 아까 십 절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십 절에. 예, 십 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아유 내가 싸우기 싫으니까 윤설이 어떻게?
나가라.
그냥 회사 때리치고 나와버려? 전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예, 우리가 판단할 때에 이런 문제가 교회 안에 지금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분파 때문에 싸움이 일어났고 지금 오 장에 들어와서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음행하는 문제 때문에 교회 안이 시끄럽습니다. 그러면 예, 김 장로님은 사귀어야 된다 그러고 조 장로님은 사귀지 말라라고 말하면 저는 어느 편에 서야 될까요?
사귀지 목사님 판단하세요.
지금 실제 문제입니다. 윤솔이가 회사 생활하는데 자, 자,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도 있고, 예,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잘한 사람한테는 잘해주고 시, 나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같이, 예, 때리고 치고받고 싸워서 아이고 더러운 세, 회사 생활 못 해먹겠다 하고 때려치고 나와야 되느냐. 민희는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죠? 옮겼나요? 아직 그대로 있어요? 삼 년 넘었나요? 삼 년은 안 됐고 재밌어 합니까? 예. 목회도요. 예, 삼 년을 하면 오 년까지 봐야 된대요. 오 년이 지나면 십 년을 해야 이십 년을 간대요. 삼 년마다 고비가 있고 오 년째 고비가 있는데 저는 오 년째 딱 걸려버렸어요. 예, 목회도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에 송지사님 어떻게 할까요? 앞에는 사귀지 말라 그러고 십 절에서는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고 그 다음에 십일 절에 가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 함께 먹지도 말라 그러고 십이 절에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가 무슨 상관이야.
먹지도
밖에 있는 사람 말고 어디 안에 있는 사람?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너희가 판단하라. 너희가 판단해. 그래놓고 십삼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십삼 절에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당연히 심판하지만은 이 악한 사람, 교회 안에 있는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내쫓으라.
네? 결론이 뭡니까? 네? 김문정 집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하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
상대하지 말라. 상대.
상대하지 말라. 내쫓으라.
예.
그러니까 예, 사기, 사기라는 말이 몇 번 있어요. 사귀지 말란 말이 몇 번 있어요. 이걸 민주주의 투표로 할까요? 교회 안에서 손들어 야, 저 사람이 나쁜 짓 했는데 쫓아낼까요 말까요? 민주주의로 결정하는 게 오윤수 집사님 맞습니까? 뭘로 해야 돼요? 누가 잘못을 했다.
예수님 사랑으로 판단합시다.
예수님 사랑으로 판단하면 어떻게 하라는 말이에요?
용서해 주라는 얘기.
용서해 주면 되나요? 반대요 하면 어떻게 할래요 또?
그것도 이제 다수결로 정해야죠.
네.
<laughs>
아니 다수결로 할까요? 그래 했더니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라 했다가 또 다시 다수결로 하자고 하면 저는 어떻게 해요? 교회 문제가 발생했어요. 이런 문제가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목회 뭐 칠 계명 가는 문제 때문에 걸릴 수도 있고요. 도적질하는 문제도 걸릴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교회 안에 산재돼 있다 이 말입니다. 회사 생활도 힘들고 학교 생활도 힘들고 교회 생활도 힘들고 집안 생활, 집안에서 부부싸움을 했을 때 이혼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왼수를 사랑해라.
알아서 하라. 아, 주님의 사랑으로 하라 해놓고 또 알아서 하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원수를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어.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네?
예, 원수를
사랑하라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사귀라고요?
사랑해야죠.
사랑해야지요. 예.
참을인자를 써야 돼요.
참을 인자 몇 번을 써야 선물 되겠습니까?
백 번을 써야
백 번을 쓰자. 예. 그래도 제일 오래 사신 정인훈 권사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을 인자를 새기고 사귀라. 예. 인내하라. 송원 장로님 하신 말씀 있습니까? 아주 웃으면서 쳐다보고 계시는데, 송 장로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교회 안에 음행하는 사람이 발견됐어요. 그러면 장로 입장에서 예, 당회, 당회에 이 안건을 들고 왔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당회가 결정해야 되고 성도들한테 합의를 구해야 되는데 민주주의 방식으로 해야 될까요? 참을 인자를 써야 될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덮어가야 될까요? 송 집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송 장로님에게 또 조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참을인자를 하면서 지켜보다가 아주 나쁜 행동을 하면
지켜 아, 그때서 쫓아내자.
쫓아내.
아, 그럴 바에서는 아예 쫓아내지 처음부터. <laughs> 그래도 참을 인자를 좀 써보자 하는 데까지 우리가 해보자. 예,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안 바뀌어요. 사람은 안 바뀌어.
예, 사람은 안 바뀌어. 아, 아, 사람은 안 바뀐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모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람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
근데 성격은 절대 못 바꿔요.
야, 성격은 안 바뀐다. 영권이 어떻게 할까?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민주주의로 해결 다 듣긴 들었지? 들었는데 갑자기 물으니까 멍합니까? 영권아 어떻게 하면 좋아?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 집안에 엄마 아빠가 싸워서 어느 편에 들어야 돼 너는? 예. 누나랑 형이 싸워서 누가 누가 누구한테 누구 편에 들 거야?
그건 두말하면 잔소리지 참을인자를 해야지.
아, 또 참을 자 또 써야 된다. 음, 예.
예수 사랑으로 덮어요.
계속 사랑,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예수 사랑으로 덮어.
예, 계속 사랑으로 덮자라고 했었을 때 조건이 하나 빠졌습니다. 조건을 하나 생각해야 돼요. 다시 구 절 말씀 보시면, 자, 여기서 보시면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마지 말라.
사귀지 말라.
그러면 음행하는 자가 누굽니까?
사람이요.
어떤 사람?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지금 예, 아버지의 여자를, 즉 계모를 건드렸어요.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이요?
이런 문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했을 때 예수님이 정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요.
근신의 시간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가 왔습니다. 전부 다 손에 뭘 들었어요? 돌을 들었습니다. 돌을 들었어요.
죄 없는 자는
그, 그렇지요. 예수님 뭐라고 말했습니까?
죄 없는 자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먼저 돌을
그러니까 음행하는 자가 발견됐습니다. 음행하지 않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면 예, 음행한, 음행이라는 말 한마디에 사람들이 행동을 하니까, 그러면 나는 음행 안 했어. 음행 안 했으니까 나는 너에게 말할 자격이 있어. 너는 나가! 라고 말한다면 사도 바울이 무슨 말로 우리에게 답을 하느냐. 십 절에 보니까 예, 이 말은 설명을 하잖아요. 이 말은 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 세상에 첫 번째 뭐라고요? 음행하는 자. 두 번째, 자, 음행에 안 걸린 사람 손 들어주세요.
탐하는 자.
다 손 들어보세요. 아, 일단은 손 들어보세요. 오른손 다 올려보세요. 나 음행, 아, 아니, 참, 손 내리라.
안 했다.
아, 손 내리세요. 이 말하기도 참 수, 그렇네. 손 내리세요. 나, 예, 자신 있게 나중에 다 말했을 다음에 이제 손 들어주세요. 나 음행 안 했다. 손들 준비하세요. 나 탐하지 안 했다. 손들 준비하세요. 나 탐하지 안 했다. 남의 것을 탐하지 안 했다. 그 다음에 나는 남을 속이지 않았다. 남을 속이지 않았다. 아, 그, 예, 나는 남을 절대 안 속였어. 예, 그 다음에 예, 우상숭배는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높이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보다 누구를 더 높였다고요?
나를
자기를 더 높인 것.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나 우상숭배 안 했어. 그 다음에 마지막 뭡니까? 아, 이 네 가지에 안 걸린 사람 손 들어보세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으면 누구 문제다고요?
내 문제
내 문제라는 거예요. 남의 문제라고 터부시하거나 무시하거나 남을 향하여 야, 너 참을 인자 써. 어, 예수의 사랑으로 덮자. 우리는 말할 자격도 없다는 거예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은 하고 설명하기를 십 절에 뭐라고 말하느냐. 이 말은 네 가지를 듭니다. 뭐라고요? 음행하는 자나 탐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나.
탐하는 자, 속여 빼앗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아니 그래서 나는 목사님 보기 싫어서 교회 안 나온대. 나는 저 장로님 보기 싫어서 교회 안 나온대. 나는 저 권사님 보기 싫어서 교회 안 나온대. 이렇게 말할 자격이 우리에게는 있다 없다?
없어요.
없습니다. 송재 집사님 불만 있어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빨리 말하세요. 지금 말할 기회가 있을 때 하세요. 네. 제 말이 이해가 됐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 문제가 발생했을 때 돌을 던질 자격이 일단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이냐? 끌어안아야 됩니다. 어떻게? 누구 문제로? 내 문제로 끌어안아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고? 만약 예, 도무지 이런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닌, 왜? 여기에 걸리지 않을 사람이 없다 이 말입니다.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귀되 사귀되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참을 인자를 써야 됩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아니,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나도 저기에 해당돼. 그러면서 참으라 이 말이에요.
예. 나는 예, 도무지 이 교회 마음에 안 들어. 목사님이 이래서 마음에 안 들고 장로님이 이래서 마음에 안 들고 성도들은 이래서 마음에 안 들고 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내쫓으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높이지 않는 사람은, 아니 만약 예수님의 십자가 빼놓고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다 내쫓으라 라고 이야기하면 저부터 나가야 돼요. 여기에 백 명이 앉아있으면 백 명 다 여기에 해당되지 않을 사람이 없으면 백 명 다 나가야지. 그러면 교회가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되잖아요. 걸리지 않은 사람은 나 탐심, 나 탐심, 음식도 탐하고, 예, 비트코인도 좋고, 예, 없어서, 없어서 못 가질 뿐이지 항상 아쉬운 마음대로 탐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나도, 나도 여기에 해당된다 이 말이에요. 항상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누구 중심?
자기
난 이 우상숭배 딱 걸렸어. 그러니까 나도 세상 밖으로 나가야 돼. 여기에 해당되지 않으려면. 그러니까 여기에 걸리지 않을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 남에게 돌을 던질 자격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십일 절에 보십시다. 한 번 더 설명합니다. 한 번 더. 교회 안에 어떤 형제가, 형제가 우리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 있다 이 말입니다. 어떤 형제가 있는데 뭘 했다고요? 음행.
음행, 탐욕, 우상숭배,
그 다음에 탐욕. 그 다음에 우상숭배. 그 다음에요 모욕.
모욕,
남을 어떻게 해요? 자기 감정과 자기 분노를 섞어서 남을 모욕하는 말. 예. 그 다음에 뭐라고요? 술 취하거나. 그 다음에 여섯 가지로 또 이야기하면서 이런 사람들은 마지도 말라,
속여,
사귀지도 말고 함께 먹지도 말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그러면 이런 사람이 교회 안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이런 사람만이 교회 안에 있네. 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예? 그러니까 아, 우리가 우리가 어떤 존재라고요? 예, 어떤 존재냐? 고린도전서 육 장에 설명합니다. 육 장 구 절을 한번 볼까요? 구 절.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 나는 불의한 자구나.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불의한 자입니다.
나는 불의한 자입니다.
예, 미혹하고 음행하고 우상숭배하고 간음하고 탐색하고 남색하고 십 절에 도적하고 탐욕 부리는 술 취하고 모욕하고 속여 속이는 자, 이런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구나. 아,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존재구나 깨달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말씀 볼까요? 육체의 일이 뭡니까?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예, 그 다음 뭐라고 합니까? 분쟁, 시기, 분내, 당짓는 것, 분열, 이단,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 투기, 술 취함, 방탕함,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마다 어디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아, 우리 모든 성도들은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예. 세상 사람들은 치고받고 싸우더라도 우리 교회 성도들은 생각이, 아, 나는 내 힘으로는 어디 들어갈 수 없다? 천국 들어갈 수가 없다. 그럼 어떻게 천국 들어가느냐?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었는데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면 누구를 높이자? 예수님을 높이자. 예, 그래서 이십구 절 우리는 누구의 것이라고요? 그리스도의 것이구나. 나는 누구의 것? 예수님의 것이구나. 그래서 유업을 받고 약속을 이을 자구나. 모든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러니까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예, 찬송하지 않는 자를 내쫓으라 이 말이에요. 조금 이해가 됐습니까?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예, 우리 모두 다 실수가 많고 연약하고 부족하잖아요. 우리 힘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란 말입니다. 근데 교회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곳이, 믿음만을 나타내기 위해서 모인 곳이 교회라면, 교회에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서로 비방하거나 서로 싸우지 말고 오직 뭐를 높이자?
예수님의 십자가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니까 예수를 믿는 믿음만의 믿음의 모습만 우리가 서로 높이자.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목사가 실수해도 누구를 높이고 있다면? 예수님을 높이고 있다면 우리가 서로 맞아. 여러분의 마음속에 참을 일자 아까 몇 번 써라 그랬어요?
번.
백 번은 쓰면서 목사님을 참아내세요. 누구를 높이고 있으니까?
예수.
예수님을 높이고 있어요. 우리 장로님이 실수를 했어. 그럼 내쫓아야 됩니까? 아니란 말입니다. 참을 일자 몇 번 쓰면서 예수 안에서 백 번을 쓰면서 또 우리가 함께 하는 겁니다. 왜? 누구를 높이고 있으니까?
예수.
예수님을 높이고. 성도가 실수를 했단 말입니다. 사람은 다 자기 욕심 따라 살아가잖아요. 다 우상숭배하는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는 예, 경건에 이를 수도 없고 천국 갈 길도 없는데 오직 누구 덕분입니까?
예수.
예수님 덕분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목사님이라면, 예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장로님이라면 우리가 서로 참을 이자 몇 번 써가면서 예, 일흔 번씩 일곱 번 써가면서 누구만 높이자? 예수님이 하실 일이다. 예수님이 하실 일이다. 그래도 정신 못 차리면 내쫓으면서, 예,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면 돌아올 것이다. 예, 오직 구원은 어디 안에 있습니까? 예수 안에 있다. 정답이 좀 됐습니까? 예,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 스스로 판단하지 마시고, 아, 내가 바로 그런 자입니다. 나는 늘 실수투성입니다. 그런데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형제들이여 나를 용납해 달라. 한번 옆 사람 인사해 봅시다. 나의 실수가 많사오나 용납해 주옵소서.
나의 실수가 많사오나 용납해 주옵소서.
네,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로, 예, 그런 마음으로 만나는 우리 감사비전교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니까 힘써서 누구만 높이자? 예수 높이자. 한 번 더 옆 사람 마지막으로 인사합시다. 당신을 보니 예수님을 본 것 같습니다.
장로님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 윤솔이 보니까 예수님을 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보는 것 같습니다.
윤솔이 마음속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면, 예, 만나는 사람마다 치고받고 싸울 상대로 보지 말고, 예, 어떻게 보자고요? 아, 이 사람을 통해서 나를 연단케 하는구나.
예수.
예, 내가 누구처럼 대하리라? 예수님처럼 대하리라. 예, 그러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예, 들어갈 수도 없고 아들이 될 수도 없고 자녀도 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이 다 하셨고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의 교회라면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얼굴 대할 때마다 주님 대하듯이 만나게 하여 주시고 서로 기쁨과 감사와 사랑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참은 일자를 써가면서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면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